네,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려도 걱정, 올리지 않아도 걱정일 정도로 세계 경제 전망이 불투명하다, 좋지 않다, 이런 얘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경제 이야기 하겠습니다. 아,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국정감사 자리에서 리디노미네이션 화폐 단위를 좀 내리는 거 공감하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대한 발언인 것 같은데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숭실대학교 경제학과 온기운 교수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미국이 금리를 올려도 안 올려도 걱정인 세계 경제가 결국은 그만큼 힘들다 이런 얘기가 아닐까요?
사실 그렇죠. 어, 원래 이제 구월 또는 시월, 십이월 어, 세 차례에 걸쳐서 이제 에프오엠씨가 이제 개최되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구월은 지난주에 이제 개최가 됐는데 역시 이제 역시 금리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것은 그만큼 중국이라든지 신흥국들의 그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올릴 수 없었다.
네.
이렇게 이제 지금 밝히고 있죠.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에, 금리를 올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음, 걱정이 있다 이렇게 보겠죠. 올려도 걱정, 올리지 않아도 걱정이죠.
그러게. 네. 근데 이런 가운데서 이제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 사실 한은 총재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 리디노미네이션 얘기를 했어요.
네.
일단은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부터 설명해 주십시오.
글쎄요, 이제, 어, redenomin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화폐 단위를 일정한 비율로 이제 하향 조정하는 것이죠.
네.
가령 그 십 대 일로 redenomination을 단행을 하면, 어, 액면가 십만 원짜리의 그 지폐가, 어, 일만 원으로 대체가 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물론 화폐 단위를 바꿀 수도 있죠. 어, 예를 들어 원을 뭐 신원으로 한다든지 과거처럼 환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바꾸면서, 어, 액면가를 이제 하향 조정하는 거죠.
네. 네.
어, 이 redenomination을 실시하면, 어, 결제 단위가 이제 작아지게 되는 거죠.
네.
만 원짜리가 이를테면은 뭐, 그 천 원으로 된다든지 <laughs> 뭐 그건 하기 나름인데요.
천 원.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게 바로 redenomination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리디노미네이션이 그 제기되는 그 필요성, 그 어떤 상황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가요?
네, 그 지난주 그 십칠 일에, 어, 이제 그 국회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어, 류성걸 새누리당 의원이 우리나라의 화폐 단위가 조를 넘어서 이제 경으로 가는 상황에서, 아, redenomination이 필요하지 않느냐.
네. 네.
다시 말해서 이제 경이라고 한다면, 어, 그 숫자를 붙일 때 그 공이 많이 붙게 되지 않습니까?
아, 네.
뭐, 근데 특히 이제, 이제 그 금융시장의 경우에는, 어, 이 경 단위가 이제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공을 너무 많이 붙이는 것은 불편하고, 그러니까 화폐의 그 액면 그 단위를 좀 줄이자.
네. 네.
redenomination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 한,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한테.
근데 그게 이제 불편하기 때문만이 아닌 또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그런 게 제기될 수 있는 건가요?
아, 물론 뭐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선, 어, 우리나라의 그 이 환율이 달러화에 대해서 지금 네 자리지 않습니까? 뭐 천백 원, 천이백 원 하게 되면, 어, 그런데 이제 선진국에서 네 자리인 나라가 없다.
네. 네.
어, 그리고 또 개도국 중에서도 우리나라처럼, 어, 환율이 달러화에 대비 네 자리인 나라가, 어, 거의 없다.
어, 네.
이런 점도 좀 들고 있고, 다시 말해서 이제 국력이 커지고 있으니까 좀 그 네 자리라는 것은 너무 좀 화폐 가치가 좀 많이 낮, 낮은 거를 의미하는 거 아니냐 해서 이거를 이제, 어, 한 뭐 두 자리로 한다든지 또 심지어 한 자리로 달러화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 수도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생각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 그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에, 그동안에 화폐 단위가 너무 이제 그 이제 오랫동안 인플레이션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기 때문에, 어, 어디 가서 음식 값을 지불할 때도 불편하죠.
네. 네.
예를 들어 뭐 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이제 지-, 지불해야 되니까.
어. 네.
근데 최근에 그 식당 메뉴판에서 보면은 일만 원짜리 메뉴를 뭐 십 점 영, 오만 원짜리 메뉴를 뭐 오 점 영 이렇게 표기하는 그 식당들이 많이 이, 보인다 이거죠.
네. 어. 네.
어, 실제적으로는 리디노미네이션을 실시하고 있는 그런 식당도 있다.
네.
이런 얘기죠. 이제 이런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redenomination을 단행하게 되면, 어, 물가를 좀 안정시킬 수 있다 라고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여기에 대해서는 좀 해석이 엇갈리는데 오히려 물가를 좀, 어, 부추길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 물가를 안정시킬 수 있다 이런 그 두 가지 해석이 나오는데, 일단 지금까지 그 대다수의 의견은 물가가 오히려 안정됨으로써, 어, 이 경기를 좀 견실하게 성장시킬 수 있다.
네. 네. 아.
아, 이런 그 또 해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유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러한, 아, redenomination에 대한 필요성을 국감 자리에서, 어, 국회의원이 하고 있죠.
네.
특히 류성걸, 어, 새누리당 의원 같으면은 뭐, 예, 재정경제부의 그 차관까지 한 그런 분인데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그 자신으로서는 그 필요성을 많이 이제 강조했다 이렇게 보겠죠.
네네. 그렇죠. 예. 이제 대개 이제 이런 경우에 새누리당 이제 집권 여당의 의원이기 때문에 어떤 일정 정도의 교감이 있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는데요.
사실 그렇습니다.
근데 예, 말씀하십시오.
좀, 네. 네, 일본에서도 지금 칠십 년대 말부터 이제 그 일본도 사실은 일 달러당 백 엔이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면 유로화 같으면 일 달러당 뭐 얼마, 일 유로당 뭐 오히려 일 유로에 대해서 달러 뭐 일 점 이 달러 뭐 이런 식으로 거의 일 대 일에서 이제 출발을 했고, 지금도 뭐 한 자릿수 이 환율인데, 어, 일본도 사실은 이제, 어, 지금 백 엔을 일 신행으로 백분의 일로 어, redenomination을 하자라고 하는 게 칠십 년대 말부터 이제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게 바로 정치권에 시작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우리도 사실 정치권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사실은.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전혀 근거가 없는 건 아니고 뭔가 또 필요성은, 어, 내부적으로도 느끼는 그런 것들이, 예, 그런 그 의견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재계에서도 일각에서는 또 이걸 지금 계속 필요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논의는 한번, 음,
네.
해볼 만하다.
해볼 만도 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아.
네.
근데 이제 정서적인 게 또 있고 물가에 대한 것도 한 돈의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라는 그냥 약간의 충격이 저는 지금 오고 있거든요. 부작용도 있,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네.
예.
네네. 사실 부작용도 물론 있죠. 아까 이제 물가가 어느 쪽으로 움직일 거냐, 물가가 오히려 안정될 거다, 아니면 물가가 오히려 올라갈 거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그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근데 과거에 오히려 이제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redenomination을 단행을 했거든요. 이를테면은 독일의 경우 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네. 네.
하늘 높은 줄 그 모르고 이제 물가가 치솟았기 때문에 이때 당시 일조 마르크를 일 렌텐 마르크로 엄청난 자릿수의 그 평가절하를 단행한 바가 있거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 차 대전 후에도 이제 삼십여 개국에서 이제 redenomination을 단행을 했는데 그 주된 목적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 redenomination을 해서 어, 그 화폐 단위를 그 평가 절하시키면, 줄이면, 자릿수를 줄이면 어, 오히려 물가가 더 안정될 수 있다.
네. 아, 예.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 어떤, 십만 원짜리 어떤 물건이 만 원이면 살 때 편안하게 살 것 같은 그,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탈리아, 네. 그런 일시적인, 일시적인 착각은 있죠. 이제 일정, 뭐 아주 자, 단기간에는.
아, 네.
그런데 이제 여기에 또 익숙해지면 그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네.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도 천구백팔십육 년에 천분의 일로 그 redenomination 단행한 바가 있는데, 어, 정치적인 동요 때문에 뭐 이렇게 성공을 그렇게 썩 이렇게 거두지 못했다 이런 평가도 나오는데요.
어. 네. 네.
어떻든 그 여러 나라에서 시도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먼저 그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 그렇겠죠.
뭐 보면은 모든 회계장부를 다 바꿔야 되고, 그다음에 은행의 에이티엠 기기 이런 것들도 다 바꿔야 되고요.
네. 네.
모든 그 또 우리 경제 규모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어 지금 모든 걸 또 이렇게 단위를 다 고친다고 하는 것도 그것도 만만치 않은 그 비용이 들어가니까 이것 또한 그 사실 그 실행에 옮기기 어려운 하나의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교수님 의견 어, 어떠십니까?
에, 사실은 필요성은 있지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도 칠십 년대 말부터 계속 거의 그 일 달러 백 엔 왔다 갔다 할 때 해버리자라고 하는 그 의견들이 일본에서 있었는데 왔다 갔다 했지만, 어, 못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만큼 여러 가지 저 이유 때문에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실행에 옮기기 어렵다는 얘기고 우리도 그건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사실은 당장 뭐 논의하기가 쉽진 않고 그보다 더 어려운 경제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 가지고 또 뭐 여러 가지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게 좀 적절치 않고 그런 것 같아서 에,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는 온기운 박사님은 부정적인 입장에 서 계신 듯합니다. <laughs> 네.
<laughs> 어렵다는 얘기죠.
그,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숭실대 경제학과의 온기운 교수였습니다. 일곱 시 이십삼 분입니다.